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특히 전통사회에서 공동체의 협동정신은 엄청난 힘을 발휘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557강입니다. 오늘은 합할 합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합할합자입니다. 합할합자는 합하다는 뜻도 있고 모으다는 뜻도 있지요. 이 합할합자는 삼합집자와 입구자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삼합집자는 부수로만 사용되는 글자입니다. 세 개의 합입니다. 그래서 삼합이라 하는 것이죠. 어울림으로 해석합니다. 또 입구자는 입을 말하고 특히 말하는 기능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합할합자는 세 개의 합으로 말하여 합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두의 의견이 어우러져 결론을 만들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한자에서 세 개는 아주 많은 것을 설명하는 것이죠. 모든 사람의 의견이 어우러지는 그런 결론을 말하는 것이죠. 합하다는 것은 공동체 모두의 의견이 합해지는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의 의견으로 동의하는 것이죠. 합할합자는 세 개의 합으로 말하여 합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두의 의견이 어우러져 결론을 만들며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를 보면 지행합일이 있죠. 지행합일은 참 지식은 반드시 실행이 따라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합체라고 할 때나 합산한다고 할 때도 합할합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중심자인 합할합자에 또 하나의 부수가 추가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 한자입니다. 합할합자가 사용된 첫 번째 관련자는 대답할 답자입니다. 대답할 답자는 대답하다는 뜻도 있고 해답을 의미합니다. 이 대답할 답자는 대죽자와 합할합자로 구성되었지요. 그 중에 대죽자는 대나무를 의미합니다. 합할합자는 합하다는 뜻이 있죠. 그래서 대답할 답자는 대나무에서 합해진 결론이 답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나무 아래에서 토론 끝에 결정한 내용이 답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대나무가 우거진 대나무밭 아래에서 토론하여 결정한 그 내용을 답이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은 전쟁 상황입니다. 전쟁 상황에서 그 위급한 상황에서 대나무밭 아래에 병사들이 모였습니다. 병사들이 모이고 지휘관들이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전진해야 되는가? 후퇴해야 되는가? 아니면 여기서 대기해야 되는가? 전진한다고 결론이 났으면 병사들과 함께 작전을 짜서 적진으로 돌파해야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답입니다. 아니면 후진한다고 결론이 났으면 조용히 빠져나가야 되는 것이죠. 대답할 답자는 정답이 아닙니다. 그 순간에 내려진 결론인 것이죠. 대답할 답자는 대나무에서 합해진 결론이 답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나무 아래에서 토론 끝에 결정한 내용을 말하는 것이죠. 사용 단어를 보면 자문자답이 있습니다. 자문자답은 스스로 묻고 스스로 대답한다는 뜻으로서 마음속으로 대화함을 이루는 말입니다. 또 응답이나 정답이라고 할 때도 대답할 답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줄급자입니다. 줄급자는 주다는 뜻도 있고 공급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 줄급자는 가는실명자와 합할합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가는실명자는 실을 의미합니다. 합할합자는 합하다는 뜻이 있죠. 그래서 줄급자는 실을 합하려고 주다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말해서 가마솥에 계속해서 실을 넣으니 실이 가마솥 안에 합해지는 것이죠. 그 모양을 설명하는 글자가 줄급자입니다. 줄급자가 설명하는 공급이라는 것은 가마솥에 실을 넣으며 합해지는 모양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글자는 아무래도 염색하는 모양을 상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실을 처음 만드는 과정에서 그 실을 물에 넣어 불리는 그런 과정인 것이죠. 실을 계속 가마솥에 넣게 되면 실들이 가마솥 안에 모여지게 됩니다. 그 모양을 줄급자로 설명하는 것이죠. 실들을 합하려면 계속해서 가마솥 안에 넣어야 되는 것이죠. 계속 넣는 그 모양을 줄급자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줄급자가 설명하는 그 공급이라는 것은 가마솥에 실을 넣으며 합해지는 모양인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자급자족이 있습니다. 자급자족은 자기가 필요한 것을 스스로 생산하여 충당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공급이라고 할 때나 급수라고 할 때도 줄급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합할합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주울습자입니다. 주울습자는 줍다는 뜻도 있고 거두다는 뜻이 있죠. 이 주울습자는 손수변의 합할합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손수변은 적극적 행동을 해석합니다. 또 합할합자는 합하다는 뜻이 있죠. 그래서 주울습자는 적극적으로 합하려고 줍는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삭을 열심히 주우면 소쿠리에 합해지는 것이죠. 그 모양을 설명하는 글자가 주울습자입니다. 열심히 모아서 이 소쿠리에 합해지는 이 모양을 설명하는 글자가 주울습자입니다. 이 소쿠리에 이삭을 합하려면 열심히 주어야 되는 것이죠. 주울습자는 적극적으로 합하려고 줍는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삭을 열심히 줍게 되면 소쿠리에 합해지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도불습유라는 말이 있습니다. 도불습유는 길에 떨어진 것을 줍지 않는다는 뜻으로서 정치를 잘해서 백성의 풍속이 넉넉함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굳이 길에 떨어진 것까지 줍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습득이나 수습한다고 할 때도 주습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잡을 나자입니다. 잡을 나자는 잡다는 뜻도 있고 붙잡다는 뜻도 있죠. 붙잡다라는 것은 놓치지 않도록 단단히 쥐는 것이죠. 또는 달아나지 못하게 잡는 것을 말합니다. 이 잡을 나자는 합할합자와 손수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합할합자는 합하다는 뜻이 있고 손수자는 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잡을 나자는 잡으려면 손이 합해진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물건을 잡으려면 또는 사람을 잡으려면 두 손을 합해야 하는 것이죠. 그 모양을 설명하는 글자가 잡을 나자입니다. 이렇게 물건을 잡으려 할 때나 도망치는 사람을 잡으려 할 때 두 손을 합해야 합니다. 두 손을 합해서 같이 잡아야 되는 것이지 한 손만 가지고는 부족한 것이죠. 잡을 나자는 잡으려면 손이 합해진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물건을 잡으려면 두 손이 합해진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선주후나라는 말이 있습니다. 선주후나는 먼저 아뢰고 후에 붙잡는다는 뜻이죠. 먼저 임금께 아뢰은 다음에 붙잡는다는 체포 절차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포라고 할 때나 나육이라고 할 때도 잡을 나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합할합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탑탑자입니다. 탑탑자는 탑을 의미하죠. 탑이라는 것은 여러 층으로 높고 뾰족하게 세운 건축물입니다. 이 탑탑자는 흙토자와 풀초자와 합할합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흙토자는 흙을 말하는 것이고 풀초변은 풀을 의미하는데 붓으로 사용될 때는 종종 명예를 의미합니다. 명예 중에서도 작은 명예인 것이죠. 또 합할합자는 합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탑탑자는 뜻을 합하여 흙으로 만든 명예의 상징이 탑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공동체의 명예를 위해서 모두의 뜻을 모아 세운 건축물이 탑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멋들어지게 탑을 세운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모두가 볼 수 있도록 높이 세웠습니다. 이렇게 탑을 세운 이유는 공동체 모두에게 그 명예를 자랑하려고 세운 것입니다. 어떤 명예스러운 일을 자랑하려고 탑을 세운 것이죠. 탑자는 뜻을 합하여 흙으로 만든 명예의 상징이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명예를 위해서 모두의 뜻을 모아 세운 건축물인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금자탑이 있죠. 금자탑은 이집트의 피라미드를 번역한 말로서 길이 후세에 전할 만한 가치가 있는 불멸의 업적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또 다보탑이라고 할 때나 석가탑이라 할 때도 탑탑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합할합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세트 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